사람을 말하다. 피플쓰. 요즘 여성분들의 좀 결혼관이 좀 어떠냐 궁금해요.
아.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요즘 결혼관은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경제력을 많이 이제 보시는 것 같아요.
여전히.
네네, 여전하죠. 그리고 여성분들이 조금 직업적으로 불안할수록 남성분의 경제력에 많이 기대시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자기가 이제 불안정할수록 남자의 능력을 많이 본다?
네네네. 그쵸, 그쵸. 본인의 결핍을 이제 상대방에서 이제 찾으려고 하는 거- 경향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와, 그게 그때 성사가 되나요? 그런 게?
그럼요, 성사를 되게끔 저희가 하는 역할이죠.
그리고 실제로 여자, 여자분들이 오시는 분들은 좀 평범하세요?
평범한 분도 계시고, 어, 아나운서처럼 이렇게 미스코리아 예쁘신 분들도 오시고, 뭐 전문직 여성분도 오시고, 직업군은 뭐 워낙 다양합니다.
음. 음. 오시는 분들의 보통 연령대는 어떻게 되세요?
연령대는 이십, 삼십 대 분들, 뭐 많게는 사십 대 초반까지 계시는 것 같아요.
이십 대 분들이 결정사를 벌써 오세요?
네네네. 그쵸, 그쵸.
아니, 밖에서 충분히 만날 수 있지 않아요?
근데 밖에서 만나는 거는 내가 이분, 이 사람, 이 남자의 경제력이 뭐 십억이 있는지 백억이 있는지 모르잖아요. 제가 이제 피디님이 통장을 못 보는 것처럼.
음. 아, 저 딱 봐도 거지같이 생겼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욕심을 좀 내는 것 같아요. 빨리 이제 경제력 많은 분을 빨리 만나서 이제 안정을 찾고 싶어 하시는 그런 이십 대 분들이 많으세요.
그 제가, 제가 약간 지금 이해하기로는 실제로 오시는 여성분들은 어떤 사랑의 그런 시작으로 이런 게 아니라 일단 조건이랑 이런 게 맞아야 사랑을 시작하겠다, 이런 분들이 많으신 거죠.
네. 그쵸. 그쵸. 네네네.
제가 아는 연애랑 좀 다르네요.
그런가요? <laughs> 네.
여성분들이 보통 결정사에 오시면 보통 어떤 남자분들을 좀 선호하세요?
어, 일단은 첫 번째로 경제력 우선이고요. 두 번째는 경제력이고요. 세 번째도 경제력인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아, 외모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아, 외모 한 네 번째, 다섯 번째 되는데, 그래도 이제 백이면 백 모두 이제 첫 번째는 경제력을 먼저 원하시죠.
음...
본인은 백수면서 연봉 그래도 일억은 넘어야 되지 않아요? 뭐 그 이하는 안 만날 거예요. 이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내가 결혼을 못했구나.
아.
이게. 아니, 실제로 이게 이해타산이 안 맞지 않아요?
어, 그쵸. 이게 이제 평균적으로 생각해 볼 때는 이제 끼리끼리가 많이 결혼을 할 것 같은데, 의외로 여성분들이 보시는 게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도 이십 대는 외모를 더 보지 않아요?
네. 아닙니다. 오히려 이십 대 분들이 외모를 안 보세요. <laughs> 통계를 좀 내보면은 오히려 이십 대 분들이 어, 똘똘하게라고 말할 수 있나? 오히려 이제 경제력을 많이 보시고, 오히려 삼, 사십 대 분들이 안정돼 있, 이제 직업적으로 좀 안정돼 있으신 분이 그 다음에 이제 비주얼을 좀 따지시는 것 같아요. 뭐 키라든가 좀 깔끔한 외모? 왜냐면 내가 이제 생활이 좀 안정됐으니까 그렇게 보시는 것 같고, 오히려 이제 백수이신 이제 이십 대 분들, 학생이신 분들은 첫 번째로 이제 벌이나 이런 경제력을 많이 보시죠.
음...
여성분들은 만약에 전문대를 나왔으면은 같은 전문대에 나오신 분은 안 보시려고 하고, 만약에 여성분이 구급 공무원이에요. 그러면은 같은 공무원은 또 구급 공무원은 또 안 보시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럼 뭐 칠, 최소 칠 급 이상 이렇게?
그쵸, 그쵸. 자기보다 두 단계 위는 보시는 것 같고, 또 어떤 말도 안 되는 분들은 뭐 그냥 거의 이제 인생 역전해줄 수 있는 남자를 좀 <laughs> 만나게 해달라, 뭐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시죠.
아니 근데 그 뭐 칠 급 분들은 구 급 여성을 보세요?
네. 예쁘면 봐요.
아, 진짜 이쁜 보구나.
아, 근데 여자는 나이랑 외모가 우선순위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럼 여자가 남자 나이는 안 봐요?
남성분들보단 안 봐요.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리는 거는 경제력을 보실 거면은 위로 열 살까지는 이제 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음... 여자한테는 어쨌든 외모가 가장 자기의 큰 무기잖아요.
네네.
그럼 이 순위는 뭐예요?
나이죠?
나이는 몇 살까지가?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까지가 이제 황금기라고 해요. 네.
요즘에는 결혼이 다 늦어지는 추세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대가 이거예요?
네네. 결혼 시장에서는 아직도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남성분들이 이제 많이 만나려고 하죠.
음, 만약에 제가 이십 대 초반 여자예요.
네네.
너무 이뻐. 막 너무 이쁘고 몸매도 좋고 자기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네. 네.
근데 능력은 너무 없어요.
네.
아직 학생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능력 좋은 남자를 만날 확률이 되게 높은 거죠.
어, 그럼요.
그럼 그런 분들은 여기 와서 좀 자기 어깨가 이렇게 돼 있겠네요, 약간.
어, 그쵸, 그쵸. 근데 그런 분들이 오셔서 나이 차이를 보거나 남성분들이 외모를 포기하고 재력가를 만나겠다 이러면 성사가 되게 쉽고, 근데 거기에 이제 두 살 많은, 세 살 많은 뭐 이러고 아직 정신 못 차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뭐 전문직만 볼 거예요 이러면은 아무리 이십 대고 예쁘고 키 크고 늘씬하고 해도 그렇게 만나는 거는 조금 쉽지 않아요.
안 될 것 같은데 요즘 남자들도 다 똑똑해져가지고 솔직히 그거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쵸. 그쵸. 네네네.
왜냐면 저도 제가 만약 전문직이라고 하면 무조건 이쁘다고 결혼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이쁜 사람 엄청 많잖아요, 요즘 솔직히.
그럼, 그럼요.
그러면 실제로 오셔서 변호사, 의사만 만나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어, 많아요. 그런 부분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일하면서 <laughs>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본인, 본인 직업은 보통 뭔데요? 그냥
어, 그냥 일반 사무 보시는 분들 많으시고요.
중소기업 그냥.
네네네. 승무원분들.
아, 승무원. 아, 승무원은 그래도 뭔가 음,
어. 어, 그리고 조금 뭐 비서분들, 좀 외모에 내가 좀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는 무조건 전문직으로만 소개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음, 음,
그러면 그분들한테 왜요?
음.
이러면은 전에 만났던 분이 전문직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럼 그분이랑 결혼을 하시지 왜 왔냐 했더니 결혼이 안 됐대요.
<laughs> 왜 안 됐겠어?
그, 어, 그럼 왜 안 됐겠어요? 그 이유가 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분들을 어디서 만났냐 또 물어보니까 어플에서 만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플이라고 하면은 소개팅 어플 이런 거요?
네네. 소개팅, 데이팅 어플에서 가볍게 만나시는 걸로 만났는데, 아, 이 사람이 나의 이제 급은 이 정도 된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분들이. 그렇게 한번 만남하시고 이제 결혼을 하려고 결혼정보 회사를 오셔서 전문직만 원하시는 것 같아요.
와, 그러면 실제로 그렇게 소개를 해 주시면 변호사, 의사분들이 좋아하세요?
네네. 네. 아, 전혀 안 좋아하죠. <laughs> 사실 그렇게 될 확률은 없고요.
왜, 왜요?
전문직 분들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보통 같은 전문직분이나 경제력이 높은 여성분들만 원하시는 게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아, 그럼 이게 안 맞네요, 결국 이 시장에서.
그쵸, 안 맞죠.
분이.
네네.
와, 자기 이제 능력이 얼마 안 되는데, 아니, 나 정도면 무조건 뭐 어느 정도는 돼야 돼. 이런 분들 계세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냥 주변에서 착한 친구들이 많아서 너, 너 정도면 진짜 너무 예쁘지. 너, 어, 그러니까 너는 뭐, 아, 너는 진짜 연예인 정도야.
친구들이 문제예요, 친구들이.
이렇게 조금 엄마가 이렇게 좀 이렇게 키우신 분들은 지금 메타인지가 안 되신 여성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나는 항상 그런 얘기만 들었다. 나는 어디 가서 뭐 소개팅에서 까이지도 않고 예쁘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나 정도면은 뭐 전문직 이상 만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꼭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또 되게 많으세요.
진짜 친구분들 그렇게 나쁘게 행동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팩트를 말해줘야지 진짜로. 제가 여자한테 소개를 안 받아요.
네.
여자가 이쁘다면 안 믿습니다.
아, 아, 안 믿는구나.
네, 자기보다 이쁜 여자를 절대 소개를 안 시켜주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남자는 더 심하잖아요. 남자는 자, 예쁘면 자기가 만나지 소개 안 해주잖아요.
<laughs> 어, 그치. 아예, 아예 그 얘기를 해주세요.
<laughs>
나 당신 정도는 이 정도 만나기 좀 어렵다, 솔직히.
음, 음. 어, 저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최대한 그래도 최대한 만날 수 있는 선에서까지는 제가 이제 제안해드려요.
음, 그 정도까지는.
네, 하지만 그 너무 높은 분들로만 만나면은 그거는 이제 어디서도 그렇게 해드릴 수 없다.
음, 보통 수긍을 하세요? 아니면 아씨, 나 정도면 밖에서 인정받는데 왜 그렇게 얘기하냐?
어, 반반이에요. 반은 아, 그렇구나 하고 조금 시무룩해 하시고, 반은 이제 말도 안 된다.
아,
여기가 진짜 못하는 거, 아, 일을 못하는 거다 하고 이제 어, 화를 내시는 분들도 많고.
못하는 거다? 아니, 그럴 거면 밖에서 만나지 굳이 왜 여기까지 와서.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 객관화가 안 돼 있으신 분이 진짜 많네요, 생각보다.
아, 그쵸.
여자들은 아까 말씀하신 어쨌든 이쁜 게 최고잖아요.
네. 그쵸.
그게 몇 살까지 적용이 돼요?
어, 평생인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오셔서 삼십 대 남성분들 오셔도 외모, 사십 대도 외모, 오십 대도 외모, 네? 육십 대 분도 오시거든요. 아, 육십 대 분도 점잖게, 아, 저는 외모가 제 스타일이신 분이 좋습니다라고.
음, 이게 저 궁금한 게 성형해도 상관없어요?
네. 어, 성형해도 상관없어요, 여자는.
아, 요즘에 상관없어요?
네네네. 그 성형한 것까지가 여자는 자기 얼굴이에요.
아니, 아니 근데 그게 자녀를 낳으면은 들통이 나잖아요.
<laughs> 성형. 네네. 아, 근데 남성분들은 그런 거 잘 모르세요. 의외로 바보예요.
아, 사실 맞아요. 저도 사실 잘, 잘 몰라요. 이게 여기 어, 성형을 했나?
<laughs> 잘 몰라요. 그리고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 또 기술이 발달했으니까.
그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못생기신 분 말고 성형해서 이쁘신 분이 낫다.
이랑 네, 성에서 예쁜 분이 인기가 훨씬 많죠.
진짜 우리나라 외모는 지상주의구나 진짜.
네네네.
이게 뭐 꼭 여자들만 욕할 건 아니네요.
그쵸?
남자들도 외모만 보는데.
뭐 남자도 똑같죠.
그러면 외모에서도 얼굴과 몸매가 어느 게 더 중요해요?
반반인 것 같아요. 나이 드신 분 중에서 몸매를 선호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
근데 또 보면은 slender보다는 글래머이신 분들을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아, 약간 좀 이 볼륨감 있으신 분을 좀 좋아하시는.
음, 네네네네. 그 피디님도 마찬가지잖아요.
저는 <laughs> 자꾸 저를 물어보세요.
<laughs>
보통 일반적으로 연봉이 한 삼, 사천 정도 되거든요.
네. 어, 네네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그냥 우리 그 뉴스 봤을 때 그분들이 보통 몇, 연봉 남자의 얼마를 원해요?
네네네. 그거를 연봉으로 얘기하면은 대부분 일억 이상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삼, 사천인데?
그쵸. 삼, 사천인데 같은 삼, 사천이신 분들끼리는 절대 만남이 성사가 안 돼요.
어, 그러면 보통 아, 제가 삼, 사천 버는데 저랑 비슷한 수준보다는 무조건 위로 주세요 이렇게.
무조건 위로. 네네.
같은 분이어도 안 된대요, 절대?
아, 절대 여성분은 절대 안 됩니다.
와,
오히려 나, 그 반대로 남자가 일억 버는데 여자 삼, 사천 버시는 분은 당연히 어, 상관이 없잖아.
상관없죠.
근데 이제 그 반대는 절대 있을 수 없다고 보면 돼요.
상관없죠. 어, 왜 그런다고 생각하세요?
만나려. 이제 결혼을 하면은 이제 안정적이게 이제 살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보장이 안 되니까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어, 비용까지 지불하면서 결정사에서 그렇게 같은 레벨에 있는 남성분들을 만나려고 하지는 않죠.
음, 솔직히 연봉 일억이 진짜 몇 없거든요.
쉽지, 아, 쉽지 않아요.
네, 회사 다니면서 더 진짜 임원 정도 아니면 사실 중소기업에서는 너무 힘든 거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쵸, 그쵸. 근데 또 더 황당한 게 삼, 사천 부- 버시는 분이 연봉 이제 대기업 다니시는 분은 오히려 돈이 없다고 또 안 만나시는 분도 있거든요.
<laughs> 무조건 사업하는 사람?
네네네. 그러신 분들도 계세요.
와, 솔직히 우리나라 남자 평균 연봉도 사천칠백 정도 된다고 하는데 결혼하기 어렵겠네요.
네네. 아, 조금 힘들 수 있죠?
그럼 한 연봉 이천인 여자를 만나야 된다는 거잖아요.
어, 음, 네네네.
여자들이 그걸 따지자고 한다면.
외모를.
혹시 이천인 여자도 일억을 원해요?
연봉 이천.
네, 연봉 이천인 여자가 남자 연봉 일억을 원해요?
그럼요.
아, 일억 버는데 왜 만나냐고. 이거 와, 말이 안 되잖아, 그지?
일억이 기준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요즘 한국 여성들이 결혼을 못하는 대표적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이제 아쉬울 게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거 맞다.
그죠?
음, 맞아, 맞아.
이제 교육 수준도 높아지고, 이제 뭐 남녀가 이제 달라진 게 이제 별로 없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혼자 해외여행도 가고 친구들 만나서 와인 한잔 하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니까 어, 내가 굳이 결혼을 해서 또 애를 낳고 양육하고 경력 단절이 되면서까지 해야 되나?
음, 음. 그렇지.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이 남자들이 보통 집을 해오잖아요.
네.
예를 들어 십억 집을 해왔어요.
네.
그럼 여자들이 혼수를 그거에 맞춰서 해와요?
어, 어, 그런 문화긴 하죠.
요즘도 그런 문화예요? 아니에요? 아, 아.
그 한 십억 정도 아파트면은 이제 서울에 있는 아파트인데 그러면 혼수를 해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좀 그것도 이제 못 하겠는 사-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할 수 없다.
그러면 저 먼저 여쭤볼게요.
네.
남자가 집을 해오는 게 아직도 문화예요?
어, 네. 아직도 문화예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어, 네. 너무 당연하죠.
아, 그렇구나.
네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십억짜리 집을 해왔어요? 그럼 혼수를 어느 정도 맞춰야 된다고 보세요?
네. 십억이면 한 삼, 사천은 맞춰야 되지 않을까요?
어, 난 이것도 이게 안 맞는 것 같은데?
안 맞아요?
십억짜리 집을 해왔는데 삼, 사, 삼, 사천밖에 안 맞춘다고? 삼, 사억도 아니고? 내가 십억짜리 집을 사왔는데?
삼, 사천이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아, 내가 결혼을 너무 모르나?
네네. 그러면은 뭐 얼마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전 최소한 일, 이억은 해야지, 하지 않아요?
일, 이억? 아, 일, 이억이면은 이, 삼십억을 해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어머니, 저 혼자 살겠습니다.
아,
<laughs> 제가 생각하는 결혼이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여성들이 결혼 시장에서 절대 포기 못하는 게 일 번이 경제력이고, 두 번째는 보통 뭐가 있어요?
네네. 두 번째는 이제 굉장히 다양하고 좀 개인적인 얘기인데, 어, 이세를 위해서 조금 키가 크거나 얼굴이 그래도 조금 뭐 깔끔하게 생겼다던가.
음, 어, 예를 들어 백팔십 이상 무조건 돼야 된다.
네네네.
음.
왜냐면 여성, 여성들 키가 작아서 좀 무조건 키 크신 분들 원하시는 분 계시고, 아니면은 아버지가 너무 폭력적이어서 좀 남성분은 좀 온순하신 분 원하시는 여성분도 계시고, 알뜰하신 분, 뭐 이런 저축 같은 거 좋아 잘하시는 분, 재테크 잘하시는 분을 또 원하시는 분, 이건 너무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원하시는 부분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거는 무조건 경제력 기반이 돼서 플러스인 거죠?
그렇죠. 경제력 플러스죠. 네. 네.
반대로 예를 들어 여성분이 능력이 있어요. 그러면은 남자 인성만 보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 외모만 보거나?
여성분이, 여성분이 능력이 이제 굉장히 출중하면은 사실 다 보긴 하거든요. 그중에서 좀 외모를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사실.
외모.
네네.
어리고 좀.
경제력은 어리고 연하남.
음.
경제력은 자기가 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자기랑 비슷하거나 그냥 창피하지 않을 정도만 이제 벌고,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외모를 많이 보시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결혼을 했어요. 자기 조건에 맞는 남자를 만나서.
네네네. 네네.
잘 사세요?
아, 그럼요. 잘 살죠.
잘 사는 기준이 뭐예요?
왜냐하면 잘 사는 기준은 소- 솔직히 저는 이혼 안 하고 사는 게 잘 사는 <laughs> 기준 아니고, 어, 아, <laughs> 저는 그것도 되게 잘 사는 거라고, 어, 그것도 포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뭐가 잘 사는 거예요? 참고 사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아. 음, 여성분들이 좀 결정사에 오는 이유가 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안정적인 가정을 이제 꾸리려고 이제 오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외부에서 이제 만나면은 이건 아무래도 남성분이나 남성분 집안은 뭐 하시는지, 뭐 연봉이 어떻게 되는지는 사실 우리가 지내기까지는 어렵잖아요.
어렵죠.
알고 지내기까지는 굉장히 그 시간을 이제 에너지를 조금 줄이고 싶으신 분들이 오셔서 많이 이제 가입을 하세요.
어렵죠. 음, 결혼을 못해서 결국에 오는 게 아니라 애초에 잘 알고 여기를 먼저 오시는 거 아니에요?
음, 그쵸, 그쵸.
어쨌든 이사님께서는 여기서 다양한 분들을 많이 보셨고 성혼도 많이 시키셨잖아요.
네, 네.
결국에 어떤 분들이 결혼을 잘하세요?
결혼 잘하시는 분은 이제 자기 자신을 잘 아시는 분.
객관화가.
어, 메타인지가 제일 잘 돼 있고, 어, 내가 누구이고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이랑 잘 맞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신 분들은 굉장히 만남이 빠르고 성혼까지 이제 잘 이루, 이어지죠.
음, 마지막으로 지금 결혼을 좀 원하시는 여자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네네.
그분들께 좀 한마디 해주세요.
어, 좀 여성분들 일단 자기의 이제 객관화를 좀 잘 하셔서 너무 윗사람만 보지 말고 내가 어떤 사람을 맞는지 그거를 잘 파악하시고 내면을 잘 채우시면은 제가 최대치의 남성분으로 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오면은 자기에 맞는 짝을 찾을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안녕하세요. 피플쓰 제이피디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동안 피플스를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 덕분에 우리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진짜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보시는 영상, 사실 그 뒤에는 말 못할 뒷이야기, 편집되지 않은 속 깊은 이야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피플쓰 멤버십. 멤버가 되시면 일반 영상에서 볼 수 없었던 비하인드 스토리, 한층 더 디테일하고 재밌는 이 인터뷰 뒷내용, 그리고 제작자와 조금 더 가까운 소통까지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공간에서 더 깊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가입하시고 당신만의 피플쓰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 보세요.